이게 누구야? 숟가락 주세요. 줘야지 엄마가 또 주지. 어구어구어구. 오늘은 소고기 미음. 아, 옳지. 소고기 미음 맛있어? 우와, 우리 승우 잘 먹네. 아, 옳지. 어구, 어구. 승우 여기, 여기, 여기. 우와. 승우 여기. <laughs> 숟가락 줘야지, 엄마. 엄마 줘야지, 숟가락. 승우 여기. 옳지. 아, 옳지. 어, 손으로 끌어당기는 거야? 어휴, 어휴, 어휴. 아, 응, 응, 맛있.